The Sandbox 피씨 입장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샌드박스는 피씨에서만 입장이 가능하니 주의해주세요. 첫 번째, 샌드박스 입장을 위해 하이퍼링크를 입력해주세요. 하이퍼링크 접속이 어려운 경우 아래 큐알 바코드를 피씨에 저장해주세요. 웹큐알 홈페이지 접속하신 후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. 파일 선택을 눌러주시고 저장된 큐알 이미지를 불러와 주세요. 활성화된 주소를 클릭해주세요. 두 번째, 홈페이지가 열리면 플레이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. 세 번째, 계정 생성 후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여 로그인해주세요. 네 번째, 아래와 같은 화면이 뜨면 다시 한번 플레이를 클릭해주세요. 다섯 번째, 화면의 순서대로 The Sandbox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플레이를 눌러주세요. 샌드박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SM-Smash23 《.OBJ》 전시 관람을 즐기세요.